오늘도 빈집 보러 왔습니다. 야, 집은 저기에 있는데요. 들어가는 입구에 이 땅이, 예, 밭이 굉장히 좋은데, 예, 지금 보시다시피 다 묵밭이네요, 묵밭. 아, 물이 끝내주네, 물이 끝내줘, 여기.
집은 예, 옛날 그대로입니다. 옛날 그대로. 제가 여기 이 년 전에 왔다 갔는데, 예, 그대로네, 그대로. 여기 집 앞에 보시면은, 어우, 야, 여기 미나리도 많네. 어, 어, 이거 자연산 미나리인데요. 예, 자연산 미나리. 어, 여기 물이 좋으니까 이, 이 위로는 사람들이 안 살아요. 아무도 안 사니까. 아, 물 끝났다. 물이 끝났습니다. 아, 이거 물 나오는 거 봐. 여기 미나리 와요, 미나리. 미나리가 좀 많지는 않고, 예, 조금 있는데요. 한번, 한번 봐봐요. 야, 이게 이 집 앞 마당에는 지금 완전 숲이 돼가지고 <laughs> 예, 좀 들어가기가 그렇네요. 그죠? 와, 이게 뭐 딱 가시 덤불이라 갖고, 아, 일로 마당으로는 걸어 다니지 못하겠습니다. 와, 이게 뭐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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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마어마합니다. 예전에 왔을 때도 보니까 그 집이 다 망가졌더라고요. 집이 다 망가졌는데 이게 구들, 예, 돌을 누가 이거 빼가지고 가려고 구두를 다 두드려 깼어요. 예, 두드려 깨고, 예, 구들 바닥에 있는 돌을 여기다 이렇게 꺼내놨네. 이거 이게 이제 빼가지고 가고 남은 건가 본데 이게. 야, 어이구. 예, 이 방도 마찬가지예요. 다 두드려 깨고, 예, 구들장을 누가 다 빼가지고 갔습니다. 가시 덤불에다가, 어우, 가시 덤불, 어우. 마구간도 벽체가 다 허물어지고, 야, 이게 뭐 집은 작아도, 예, 솥은 세 개나 걸 수 있도록 만들어 놨네요. 참 오래된 집입니다, 이게. 아, 여기 신문지에 날짜가 안 보이는데, 날짜가, 신문지 날짜가 잘 안 보인다. 이 마당에 이게 풀이 너무 많아갖고, 어우, 풀이 아니고 완전히 저기 산딸기 가시에다가, 여기는 지금 골짜기 끝에 쪽에 와 있기 때문에 여기 위로는 아무도 안 살거든요. 그래서 여기가 좋아요. 아, 이것도 이게 옛날 밭인데, 예, 다 묵었어요 지금. 예, 돌로 싸가지고 다 해놨는데 밭을 붙여 먹질 않으니까, 예, 완전히 다 묵밭이 됐습니다. 일로 내려가 볼까요? 참, 여기는 내가 올 때마다 느끼는데요, 물이 끝내줘요. 물이 끝내줘. 예, 이 야생화 핀 거 보세요. 야생화들이 아주 지천으로 피었습니다.
여기 돌담을 싸갖고, 예, 여기가 다 밭인데 지금은 붙여먹질 않으니 뭐, 어우 야, 아, 야, 진짜 물 좋다, 그죠? <laughs> 아, 이, 이 맑은 물이. 여기는 양지 발라갖고 그 집 하나 딱 지면 좋겠네요, 아주. 여기는 아무리 봐도, 예, 이 물이 진짜 탐나요. <laughs> 물 내려오는 거 보세요. 물이 완전 저기 유리알 같이 맑아요, 지금. 예, 그런 물이 내려오는데 물 양이 여기는 예, 그렇게 많이 내려오지도 않고, 예, 항상 이 정도 딱 내려오더라고요, 물 양이. 그러니까 옆에 이끼들이, 예, 이끼들이 그냥 다 살아 있잖아요. 이게 물이 안 내려왔다 내려왔다 하면은 이게 이끼들이 못 사는데, 야, 기가 막힌 곳입니다. 기가 막힌 곳이에요.
예, 오늘 샴발라 TV 이쯤에서 끝내겠습니다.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, 구독자 여러분, 감사합니다. 모두 행복하세요.